완벽하군요. 그럼 시작해보죠. 냄, 냄, 냄. 다 베어버려라. 아, 이거 어려워. 빰. 뭐야 이거? 야, 음식 아니잖아! 아, 음식 아니잖아! 망했다, 조조다리. 아, 이건, 이건 금이 나올 수가 없는데? <laughs> 아, 이건 금이 못 나오겠는데? 아, 검술 쓸만하군. 게다가 동시에 잘랐다. 아, 제발. 말은, 말은 좋게 해주셨는데. 아! Nice. 개 easy. 아, so easy. Very easy. 아, yes. 너무 쉽네요. 예. 홀인원. 아, 나 이거 좋아해. 이거 너무 좋아. 이 게임은 날아오는 공을 A로 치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에요. 좀 연습해볼까요?
One, two, three, four.
빰, 오기, 빰, 빰, 빰. 오케이. 바로 그거예요. 이번엔 맨드릴군 차례예요.
One, two, three, four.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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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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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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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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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연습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잘해봐요. 빰, 빰, 오, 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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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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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이! 아, 미친! 호, 호, 호이! 호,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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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허. 금녀. 아, 이 노래 너무 좋아. 스모 형제? <laughs> 지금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스모 형제. 얘 뭐지? 뭐야 이거? 스모 기술 연습하겠다. 먼저 손뼉치기 연습을 하겠다. 통통통 신호 A로 손뼉을 치면 된다. 뭐지? 뭐지 이거? <laughs> 아씨! 아씨! 개찰자! 빰, 빰, 빰. 오케이. 다음은 포즈. B를 눌러서 포즈를 취한대.
빠르르 빰 빠르르 빰. 오케이. 아, 네. 아, 너무, 이거, 아, 너무 시선강탈하는데, 이거? 어. 아, 너무 시선강탈해, 저거. 노래 왜 이래! 노래 왜 이래! 아, 노래 왜 이래! 아, 개 찰져! 노래 왜 이렇게 찰지냐? <laughs> 아니, 노래, 낭낭낭낭낭 나라낭낭 막 이러네. 아! 아, 맞다. 님들 제가 리듬 게임 하는 내내 님들은 박자가 한 영 점 삼 초 밀려 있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님들 제가 누르는 박자 제대로 들으려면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제 제대로 들리지, 이거. 지금 소리 들리죠? 스테레오 믹스. 아, 맞아. 나 이거 배경음이랑 제가 말하는 목소리랑 약간 차이 있거든요? 아, 내가 아까부터 박자 밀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어차피 내가 말하는 박자가 다르게 들려가지고 잘 뭔, 뭔 소린지 이해를 못하겠었겠구나. 아, 이제 알았음. 음성 싱크가 약간 밀려있었겠네. 아, 아, 이 음성 싱크가 약간 밀려있거든요? 살짝 느려요. 아, 이제 맞을 거야, 이제. 한 영 점 삼 초? 그쯤 느려요. 영 점, 영 점 이? 이 초? 그쯤? 봐봐, 이제 완반 진짜 딱 맞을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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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빰 빰. 차 있을걸? 아, 잘못 눌렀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아, 쉬봉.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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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씨. 제발. 오케이, 금메달. 아, 다 했다. 아. 이야호, 드디어 무럭무럭 타워 다 올랐다. 축하해. 너의 그 훌륭한 리듬감을 똑똑히 지켜봤어. 덕분에 무럭무럭 타워도 생기발랄해졌군. 약속한 대로 타워의 힘을 깨워주는 거지? 약속했으니까 그럼 시작할게. 야! 도키도키요. 오호! 주위 나무들에게서 조금씩 이 무럭무럭 타워로 에너지가 집중되고 있는 게 느껴져. 타워의 힘이 되살아났어. 어. 자, 태빌이, 이제 작별의 시간이야. 드디어 하늘나라로 출발할 때가 왔다. 그곳에서 눈을 감고 타워에 깃든 힘을 온몸으로 느껴봐. 으아! 드디어 돌아가는구나. 이별이라니. 표정이 왜 그래? 헤헤헤. 여기까지 함께 와줘서 혼돈이 우레시요. 혼돈이 아리가또. 이별은 너무 슬프지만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이제 강해졌으니까.
이게 다 네 덕분이야. 그럼 이만 갈게. 건강해. 괜찮아. 이 회차에서 널 볼 거니까. 안녕. 넌 다시 떨어질 거야. 내가 닌텐도를 키면 넌 다시 떨어지겠지? 뭐야? 오! 에? 아직 닌텐도 다시 안 켰는데? 나 아직 닌텐도 안 껐는데? 음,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세상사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는 법이군요. 뜻밖의 전개 솔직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만 커피까지 쏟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이런 전개라면 앞으로 이야기는 조금 더 진행돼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 테베리군의 의식이 돌아온 모양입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디용. 어이! 어이! 정신 차려 테베리. 괜찮아? 어, 머리에 혹이. 잠깐, 여기가 하늘나라? <laughs> 안타깝지만 아직 하늘나라가 아니야. 그래, 생각났어! 내가 또 떨어졌다는 사실! 하지만 왜지? 분명 타워의 힘을 통해 하늘로 날아올라왔는데? 아, 내 말이 맞아. 아무래도 힘이 부족했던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무럭무럭 타워에 깃든 힘만으론 하늘나라까지 닿지 않는다는 소리야. 뭔 개소리야? 말도 안 돼! 엔딩 크레딧이 올라왔단 말이야! 실은 말이야, 이 숲에는 또 하나의 전설이 있어. 또 하나의 전설? 어. 우리 할아버지가 자주 들려주던 전설이야. 할아버지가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린에 깃든 힘만 지닌 자는 나중에 머리를 꽈당하게 될 거야. 진작 말해 이씨. 하지만 그렇다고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단다. 하늘로 가기 위한 길을 열기 위해서는 무지개색 힘이 필요하단다. 그 힘을 얻는 방법은 뭐더라? 뭐더라? 아 그래, 생각났어. 뭐냐 말이지. 봉인된 여섯 개의 타워에 깃든 노랑, 하늘, 오렌지, 파랑, 빨강, 보라로 이루어진 여섯 개의 힘을 깨어 무럭무럭 타워에 모르는 거란다. 그러면 네 소원, 아, 네 소원도 이룰 수 있고 두 번 다시 머리를 찢는 일도 없을 거란다.
그건 다행이다. 약 파는 거 아니지? 방금 지어낸 거 아니지? 누가 봐도 방금 지어낸 거 같은데? 너 나한테 약 파는 거지? 그럼 마지막으로 여섯 개의 타워에 봉인을 푸는 주문을 알려주지. 궁짝 궁짝 궁짜라 궁짝 네 박자 속에. 그럼 행운이 따르길 바란다. 이런 전설의 아트리. 아, 여섯 개의 탑의 깃드님. 그 힘을 깨우면 정말 돌아갈 수 있는 거지? 그래, 맞아. 그럼 어서 주문을 외쳐보자. 하나, 둘, 셋. 궁짝 궁짝 궁짜라 궁짝 네 박자 속에 매찬. 정말 나타났다. 여섯 개의 타워가. 그럼 타워로 오르기 전 한 가지만 말할게. 저 여섯 개의 타워에는 이 무럭무럭 타워와 똑같이 지금까지 그 타워를 수호해온 일족이 있어. 여섯 개의 일족? 응, 사만 구천 원의 값을 방금 전에 그 스토리로 끝냈으면 창녀라도 욕했을 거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늘린 스토리란다. 타워의 깃드님을 깨우기 위해서는 그 일족의 도움도 필요해. 어떻게 해야 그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 그건 말이야, 각각의 타워를 들썩들썩거리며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야 돼. 아, 이미 알고 있다는 표정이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섯 게임을 깨우는 거야. 아마 각각의 타워에는 더 강력해진 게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각오 단단히 하고 다녀오도록 해. 응, 알겠어. 그럼 어느 타워부터 출발할까? 빨간가 뭐지? 싹둑 타워, 오렌지 타워, 윙윙 타워, 머신 타워, 도넛 타워, 짹짹 타워. 아, 다 제가 아까 전에 오면서 봤던 그 층의 주인들이네요. 싹둑 타워. 얜 뭐야? 조금 많이 잘났다. 여기까지는 싹둑 타워야. 우리 조상님들은 옛날부터 가위바위보에 하나같이 약했지만 이 타워를 세련된 타워로 만들고자 필사적으로 노력해왔어. 그런데 요즘 손질을 살짝 게을리해서 그런가? 미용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더벅머리가 되고 말았어. 그래서 이번에도 너희들의 힘을 좀 이 타워를 활기차고 반짝반짝 윤이나게 해준다면 시골로 돌아갈 수 있도록 멋있는 돌게. 시, 시골? 아, 여태까지 했던 거 하드 모드로 바뀌는 거네 그냥. 여태까지 했던 거 하드 모드로 바뀌는 거네요. 그러면은 예, 일단 여기까지만 해둡시다. 네, 다음에 마저 합시다. 네, 아홉 시에 일단 저희 피버분들이랑 모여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해두는 걸로 합시다, 여러분. 그리고 닌텐도 배터리도 없네요. 제가 충전기가를 지금 안 꽂아놔서 닌텐도 배터리도 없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두죠. 네. 네, 닌텐도 리듬 세상 베스트 플러스인가요? 그거는 여기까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둡시다. 오케이, 여기까지. 어.